같은 그런 가상 카페의 배경을 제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. 팝콘이 1인분 먹을 수 있는 걸로 해서 기존의 팝콘이랑 살짝 다르게 해서 나온 메뉴거든요. 나중에 한 9월 말 정도에 <laughs> 올라갈 거야. 9월 말 정도에. 근데 그냥 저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. 생방 보는 분들 많이 없으니까 뭐 그게 뭐 스포가 되겠나 싶어가지고. 엄청 맛있더라고.
옥수수 뭐 유전자 조작 옥수수 안 쓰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좋게 만들고, 그리고 팝콘 칼로리가 걱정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1인분 먹을 수 있게 소량으로 포장을 해서 남는 팝콘이 없게끔 먹고 싶을 때 뭐 뜯어먹고 이런 건데
판매하고 있거든요. 지금 사지 마, 제발. <laughs> 지금 사지 마. <laughs> 판매하고 있고 진짜 맛있는데 지금 사 먹지 마. 지금 사 먹지 말고 나중에 제가 광고 영상 올린 다음에 사세요. 제발. <laughs> 그래야 그분들이 아, 은젤 광고 영상 효과가 좀 있구나 이러지. 지금 사 먹으면 안 돼. 참아. 지금은 <laughs> 사 먹지 마. 집에서 옥수수 튀겨 먹어. 아, 사 먹지 마. 지금은 안 돼. 내가 광고 영상을 딱 올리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폭풍 주문을 쿠켓에 저게 이제 이번에 바로 한 번에 입점을 했대요. 아, 지금 사 먹지 마라 진짜. 그 광고 맡기신 분이 내 영상을 보고 사 먹었다고 생각을 못 해. 뭔가 제가 영상을 딱 올리면 그때 한번 사 먹어봐. 저게 한 봉지가 되게 조그매요. 그래서 이거 내가 지금 왜 광고하는 거지? <laughs> 나중에 사 먹으라고 미리 말해주자면
한 봉지가 조금해서 조금 한 봉지는 600원밖에 안 하거든요. 10개 하면 지금 6,000원에 팔거든. 할인가 이런 걸로. 그래서 이제 딱 내가 광고를 올려서 짜잔 하면은
그때 사 먹어보세요. 되게 맛있더라고. 나 그냥 뭐 팝콘이 팝콘 맛이겠지 그러고서 먹었는데 아니야. 엄청 맛있어. 그래서 약간 좀 뿌듯해. 나는 좀 내가 광고하는 제품이 실제로 좋거나 맛있거나 이러면 되게 뿌듯하거든요. 내가 제작한 것 같은 마음 알죠? 그래서 되게 좋더라고. 저 제품 지금 한 개 출시됐어요. 보지 마! 찾아보지 마! 궁금해도 찾아보지 말라고! <laughs> 저기요, 지금 찾아보지 말라고요. 제가 나중에 유튜브 영상에서 다 설명드릴 테니까 그때까진 집에서 냉장고 파먹기나 하세요. 냉장고 파먹기 알죠? 냉장고에 있는 과자, 반찬 이런 거 다 먹고 나중에 진짜 저는 고구마랑 호박 같은 거 광고 들어오면 난 진짜 밭에 가서 내가 캘 거야. 막 나라라 나라라 막 이런 거 보여줄 거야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정성 들여서 이렇게 만든 고구마입니다. 이걸 이제 ASMR 하는 거지. 여러분, 이렇게 정성 들여서 농사를 지은 고구마입니다. 영상 올라오면 한번 사 먹어봐요. 진짜 맛있어요. 보통 팝콘을 먹으면은 약간 그 딱딱한 부분 때문에 이렇게 이에 막 끼잖아요. 이렇게 하면서 먹어야 되잖아. 쟤는 그런 게 없어. 그래서 좋더라고. 응.